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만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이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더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누구의 말을 믿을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결정해야 될 것이 많지만은 두 가지 음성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갈등 가운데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며 누구의 음성을 듣고 실천에 옮겨야 될지 답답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도 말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에 두 가지 법이 있어 싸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렇게 탄식까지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인간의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들려오는 음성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들려오는 음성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음성 중에 어떤 음성의 귀를 기울이냐에 따라서 삶의 성공과 실패가 가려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좁은 문에 들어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협착하고 좁은 길이지만 그 길이 구원의 길이요 영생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성공하고 싶지 실패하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풍요로운 가운데 늘 잔치하며 살기를 원하지만은 그 길은 망하는 것입니다. 늘 인생의 허무함만 가져올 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는 음성의 결과는 무엇을 우리에게 교훈을 줄까요? 첫째, 성공의 삶과 실패의 삶의 차이라는 것을 알게 해 준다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이 복음을 전하다가 죄수로 몰린 후에 로마에 끌려가 가이사 황제에게 재판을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은 다른 죄수 몇 명과 함께 백부장의 호송을 받으며 로마로 가던 중에 그들의 탄 배가 그레데 섬 미항에 정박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선장과 선주, 많은 사람들이 미항을 떠나 좀 더 시설이 좋고 피닉스 항구에서 겨울을 지내자는 의견의 일치를 보고 그렇게 결정을 하고 떠나기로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살아온 경험과 이론을 가지고 움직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들은 바울 선생은 기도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니까 하나님 계시를 통하여서 미항을 떠나지 말라라는 계시를 받게 되어 모든 사람 앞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는 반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반드시 시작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나 우리 역시 매사에 하나님께 질문하고 묻고 어떤 일이든지 기도의 습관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얻고 움직이게 되면 하나님께서 환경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은 하나님께 받은 계시를 토대로 주장하고 외쳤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에 화물과 배뿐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배에 탄 사람들은 바울이 하나의 죄수일 뿐 하나님이 크게 쓰는 귀한 종인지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하나님 앞에 능력 있게 귀하게 쓴 종이라고 배의 모든 사람들이 알았더라면은 아마도 백부장과 선주의 말보다 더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찮은 죄인에 불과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도 바울 선생의 말을 무시하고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저의 간증을 하나 올려드립니다. 제가 이십오 년 전에 중국을 통하여서 백두산을 여행하게 되었습니다. 일행은 열여섯 명이었습니다. 저 혼자만 예수를 믿고 나머지 열다섯 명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조선족이 사는 연변에서 백두산을 가는 데에 백두산의 날씨 상황을 전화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근데 구름이 많이 끼고 틀림없이 비가 올 것 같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백두산을 자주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모처럼 만에 중국을 통하여서 여행 온 길인데 좋은 날씨 허락하여 주셔서 백두산 구경을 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화창한 날씨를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 기도한 이 기도를 모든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목사지만은 집사 시절이었기 때문에 아, 강 집사가 기도하더니만은 좋은 날씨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구나. 하나님 영광도 받아주시고 살아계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 보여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를 끝나고 우리는 출발했습니다. 저는 믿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반신반의하는 거예요. 백두산에 도착했는데 구름 한 점이 없는 아주 좋은 날씨였습니다. 사진 찍기에도 얼마나 좋았고 얼마나 우리가 백두산 구경을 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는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강집사하고 여행 온 것을 잘했다. 강집사의 가전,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어졌다. 그러면서 예수 안 믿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을 보고 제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했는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경험으로 살고 지식으로 살고 선주와 백부장의 말을 믿는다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은 다른 것입니다. 내 길과 하나님 길과는 다른 것입니다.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나의 경험, 이성, 논리, 지식에 나 자신을 과대평가하지 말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계시에 바탕을 둔 바울의 말보다 오랜 항해를 했던 선장의 말을 더 믿었던 것이 큰 화근이 되고 말았습니다. 얼마 가지 않아 이들은 탄배는 유라굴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지혜나 지식이나 경험을 총동원하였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선체에 밧줄을 매고 짐도 바다에 다 던지고 배 기구도 다 버렸습니다. 인생으로 말하자면 실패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찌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있습니까? 알 수 없는 인생, 경험이, 체험이 나에게 소중한 지식으로 다가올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시시때때로 변화하는 계절과 같이 인생의 한치 앞을 모르는 변화가 계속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물었다면, 바울의 말에 수종했더라면, 수긍했더라면 이런 폭풍은 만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인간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언제나 옳으니라 영원토록 변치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현재 잘못된 길을 선택해 달려왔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십시오. 지금부터 다시 일어서십시오. 지금부터 다시 주님을 믿겠노라고 말씀하십시오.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주님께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현실적인 경험에 치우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예수님을 배에 태우고 큰 광풍을 그래도 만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은 배에 예수님이 타고 간다 할지라도 예수님하고 대화가 없이 예수님을 주무시게 했다면 결코 그들은 믿음 있는 사람이 아니요 이성적인 사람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끼리 대화하는 것도 좋지만은 하나님과 늘 교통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주무시게 했다라는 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늘 대화를 나누고 그분한테 깨어있는 상황을 연출했다면은 바람과 파도가 요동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주무시게 했다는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물이 배에 부딪혀 배에 가득하게 되고 아수랑이 된 것입니다. 대부분 어부 출신이자 경험과 지식과 자신들의 수단과 방법으로 해결하라고 했습니다. 애써 보았지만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쯤 되면 상황은 심각한 것입니다. 그때서야 예수님이 함께 있다는 사실을 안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왜 예수님 주무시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풍랑을 맞이하고 바람을 맞이하고 삶의 어려움을 겪는다면 이것은 무엇가 문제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내게 응답하겠노라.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내 이름으로 시행하겠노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먼저 깨워야 됐습니다. 영적으로 둔한 제자들의 모습과 우리 모습이 아닐까요? 평소 예수님의 기사와 이적, 표적을 많이 보았던 제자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어리석은 상황을 연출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질병이 발생해도 우리 주님부터 찾는 것이 아니고 병원 다니고 하다 하다 안 되면 그제서야 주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예수께서 잠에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닷가에 있으되 잠잠하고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봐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떡이신 우리 주님, 주님이신 말씀을 살아가야, 먹고 살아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한 장면을 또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일 장에 보면 일 절에서 이 절 쭉 그 밑에 설명한 것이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 배반하였다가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매 저희더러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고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서 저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게 물으러 갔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원 찾는 것도 좋습니다. 약국에 가서 약을 사 먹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병들었으면, 내가 무슨 우한 질병, 어떤 어려움이 처해 있으면 하나님부터 먼저 찾으라는 것입니다. 아하시야 사마리아 왕은 하나님을 찾고 음성을 들으려 하지 않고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의 음성을 들으렸다는 것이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반드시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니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으라고 하게 되면은 이 세상 어디 가서 내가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찾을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우리 이전까지 이러한 삶을 살아왔다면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부터 찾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히스기야 왕을 보십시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썼습니다. 히스기야가 병을 들어 죽게 되매 선지자 이사야가 저에게 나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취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려 하셨나이다. 그런 말을 들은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부터 먼저 찾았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전한, 전에 행한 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심히 통곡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십시오. 내가 물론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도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잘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 잘못한 것 기억하지 마시고 잘한 것 기억하여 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내 생명의 연수를 더 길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영광 돌릴 수 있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 하나님이 감동이 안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생명연수를 십오 년 연장하여 더 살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사도 바울 선생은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 보면 백부장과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보다 더 믿었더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큰 풍랑으로 구원의 여망이 없어졌더라고 말씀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목회자, 하나님의 종 말을 건성으로 듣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께서 세웠습니다. 하나님의 종의 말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미래를 내 경험, 내 판단으로 살지 마십시오. 어따든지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노력하십시오. 이제 어떤 음성을 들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살면 형통해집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축복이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 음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는 지식과 경험을 통한 음성이고 하나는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들려오는 음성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들은 저와 여러분, 누구의 음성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영원 세세토록 영원의 이 우주가 끝날 그 시점까지 계속되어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세상 소리를 듣고 살면 멸망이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면은 축복이고 영생인 것입니다.
단순한 진리 같지만은 기묘하고 진실되고 진리인 이 말씀을 꼭 마음 가운데 새기며 주의 음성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을 듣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 처했을지라도 아버지여, 불안에 떨거나 염려 근심에 떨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먼저 찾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두고 내 이성적인 판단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